아니.
가만히 있어봐. 여기 앞에 와야지 네가 소개하면서.
응.
어? 샤크로스 보이 짜잔. 여기 와서 가운데 얼굴 보이고.
응.
그렇지. 얘 누구야?
저걸서 위 블랙터리.
소개시켜야지. 왜 차니? 그래, 그럼 변신해볼까?
변신 못해. 아, 거꾸로잖아.
변신. 거꾸로야? 아, 됐어. 우선 자동차 변신 하나씩 빼고, 그 다음 여기 어?
<laughs> 응.
분리하고, 맞아? 딱 빼고 이렇게. 어? 그 다음 여기 있는 거,
미사일을 빼고,
응? 여기 봐봐. 그 다음 여기 총 빼고,
좀 빼고
그 다음 어떻게? 딱 올리고.
돌려야지, 돌려.
응? 돌린 거 아니야 이거? 야, 맞지?
응.
맞아 맞아.
맞아.
응?
저 이거.
돌렸지? 그 다음에 응? 얘를 꽂고. 야, 걸로 오면 안 되지. 앞에 와 있어야지. 일로 와. 아, 장난치지 말고 와.
응.
가운데 일로 오라고 빨리. 꽂았지?
응.
응? 꽂고,
응.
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꽂고. 꽂았어 안 꽂았어?
보다.
그 다음에 얘는 딱, 딱 꽂고, 다리 접고, 어? 맞아 이렇게?
응.
다리 접고,
완벽해.
응? 그 다음 어떻게 해? 이렇게 꽂나?
응, 응.
맞아 맞아.
맞아.
이렇게 해서, 응?
응. 응.
응?
응. 왜 배 뚱뚱하지? 왜 배 뚱뚱하냐고.
뚱뚱하냐고?
응, 봐봐. 뚱뚱하잖아. 봐봐.
그래 봐봐.
응? 뚱뚱하지?
야,
아빠 못하네.
타,
아니잖아. 총 없잖아. 총 없잖아.
타.
총 없잖아. 총.
자, 됐어, 안 됐어?
아니, 총 없잖아.
총이 어딨어? 꽂아, 그러면. 응?
여기,
성공! 예찬이 앞에서 이제 성공해야지.
응? 안 통과하지.
응, 꽂아봐. 꽂아주세요. 멋지게 꽂아주세요. 이제 혼자 할 줄 알아야 돼. 자, 보여주고 한 바퀴 턴.
어?
이거 누구야?
샤크라스보이 자동차.
자동차 박수! 아빠 보고. 오케이. 잘했습니다.